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후 미국 정부는 반도체 산업에 대한 규제를 한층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수입되는 반도체만큼 국내에서 생산해야 한다는 일 대일 생산 매칭 규제 추진입니다. 이는 해외 의존도를 낮추고 자국 내 제조 기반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티에스엠씨는 중국 공장에 대한 특혜 수출 허가가 박탈되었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국 사업장 역시 매년 재심사를 받아야 하는 체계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미국이 기술 유출을 막고 자국 중심의 공급망 재편을 가속화하겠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이번 규제 강화의 배경에는 기술 패권 경쟁과 안보 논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반도체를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국가의 전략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이 첨단 제조와 반도체 자립을 빠르게 추진하면서 기술 격차가 좁혀지고 있다는 점이 미국의 경계심을 키웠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국내 생산 확대와 중국 의존 축소를 병행하며 산업 구조 자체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결국 글로벌 반도체 시장은 경제 논리보다 정치적 이해관계가 더 강하게 작용하는 국면으로 들어섰습니다. 공급망 측면에서는 긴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수출 규제와 허가 절차 강화로 인해 중국 내 반도체 공장 업그레이드나 신규 설비 투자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장비와 소재의 통관이 복잡해지면서 생산 일정이 지연되고 일부 기업은 납기를 맞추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글로벌 공급 병목 현상이 다시 나타날 수 있으며 반도체 가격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책의 목표는 안정된 공급망이지만 단기적으로는 불안정성이 더 커질 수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런 규제 환경 속에서 다양한 대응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장비 업체들은 미국 내 공장 설립과 생산 이전을 추진하며 공급망 리스크를 줄이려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제조사들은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미국, 한국, 유럽 등으로 생산 거점을 분산하고 있습니다. 소재나 부품 기업들은 자사가 규제 대상 품목에 포함되는지를 세밀하게 분석하며 허가 부담이 적은 제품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은 자체 설계와 생산 기술을 키우기 위해 이디에이 소프트웨어 개발과 국산 반도체 생태계 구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리스크 요인은 여러 측면에서 존재합니다. 첫째, 규제의 시행 시기와 세부 조항이 명확하지 않아 기업들은 장기 계획을 세우기 어렵습니다. 둘째, 규제 강화로 인한 생산비 증가와 물류 지연이 실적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미중 갈등이 격화될 경우 중국의 보복 조치로 글로벌 공급망이 더욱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기업들도 동일한 규제의 부담을 지게 되며 경쟁력이 약화될 위험이 있습니다. 결국 이번 규제는 지정학적 갈등이 기업 경영의 변수가 되는 대표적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도 기회 요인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미국 내 생산 비중을 높이는 기업들은 정부의 세제 혜택과 인센티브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기술력과 원가 경쟁력을 보유한 기업은 정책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고 시장 주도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소재나 장비 분야에서는 규제 대상에서 벗어난 틈새 시장이 열리며 새로운 성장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결국 규제 시대에는 단순한 제조 역량보다 기술 독립성과 비용 효율성이 기업의 핵심 경쟁력이 됩니다.
이번 반도체 규제 강화는 단순한 무역 분쟁이 아니라 기술 주권 경쟁의 본격적인 시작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은 점점 국가별로 블록화되고 있으며 기업들은 생존을 위해 지역 다변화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향후 반도체 산업의 중심은 기술 자립과 현지 생산 역량을 확보한 기업으로 옮겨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자는 반도체 장비, 소재, 파운드리 등 세부 섹터별로 정책 노출도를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결국 이번 변화의 승자는 불확실한 환경 속에서도 기술력과 유연성을 유지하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